안녕하세요 여러분, 추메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분들이 요즘 식중독과 위장염과 감기 여러 가지들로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환절기라서 그분들께 도움이 되는 위장 마사지를 소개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. 제가 여러 번 너무너무 좋은 마사지 도구라고 소개했던 토닝볼, 토닝볼 중에 천 그램짜리 연두색, 이게 안에 모래와 철가루가 같이 들어있어서 몸과 밀착했을 때 훨씬 몸에 깊이, 어, 맞닿아서 더 깊은 곳까지 이완이 되는 마사지를, 마사지가 되어지는 걸 느꼈어요. 그래서 꼭 오백 그램짜리가 아니라 천 그램짜리 안에 성분이 철가루가 함께 들어있는 것인지 확인해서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꼭 풀어주면 좋을 여섯 가지, 여섯 군데의 혈자리를 알려드릴게요. 일단 가장 먼저 위 혈자리예요. 이 명치뼈를 각자 만져보셨을 때 그 명치뼈에서 뭐 한 손 세 마디 아래, 삼 센티미터 아래 정도? 삼 센티미터 좀 더 되겠죠? 가 바로 위의 시작점이에요. 거기에 볼을 대고 거꾸로 누워주기만 하면 됩니다. 내 손으로 이렇게 꾹꾹 누르거나 마사지 하실 필요가 없어요. 그리고 위장 마사지 한다고 좀 이거 아니라 굉장히 뾰족한 어떤 나무나 플라스틱으로 된 마사지 기구를 쓰기도 하는데 그건 제 생각엔 너무 과한 압력인 것 같습니다. 특히 위장이 안 좋으시고 많이 딱딱한 분들은 그런 걸 하면은 대고 있으면서 어깨와 등에 더 긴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최대한 몸의 긴장을 풀고 오롯이 호흡하면서 볼에 내 몸을 맡길 수 있, 있을 정도의 말랑함이 저는 적당하다고 생각해요. 특히나 근육이 아니라 장기 마사지는 더 깊은 곳을 마사지하는 것이기 때문이죠. 그래서 명치 아래 삼 센티미터 누워주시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이 혈자리가 굉장히 아픈데 너무 아프다 싶은 분들은 이불을 까셔도 됩니다. 괜히 무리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에서 어깨와 등에 온전히 힘을 풀어주는 게 더 중요해요. 그래서 너무 내 통증이 과하다 싶으면 이불을 깔아주세요. 그 이불 몇 겹 깔지도 스스로 결정하세요. 그래서 가장 힘을 빼면서도 자극이 갈 수 있는 만큼의 이불 두께를 깔아주시고 최대한 깊이 들이쉬고 내쉬면서 이 공이 더 내 몸속 깊숙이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그걸 가만히 볼에 닿아있는 내 몸의 부위에 호흡을 보내면서 집중하면은 볼이 더 깊이 들어가지는 게 느껴져요. 다음은 같은 위 혈자리인데 이번에는 훨씬 통증이 덜 하실 거예요. 여기 지금 방금 알려드린 곳이 항상 통증이 가장 심한 부위고요. 이번에는 배꼽에서 삼 센티미터로 좌우 오른쪽 왼쪽 혈자리입니다. 여기도 같은 위의 혈자리지만 혈자리이고, 여기도 굉장히 뭔가 장의 유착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. 꾸룩꾸룩 하다거나 뭐 하다 보면 가스가 나온다거나 또 이렇게 굳어있는 부분 부분들이 많이 느껴지실 텐데, 그건 이제 장에 묵은 똥이라던가 유착, 장과 장이 유착된 부분, 그리고 그 장 안에 있는 우리의 분비 그 이제 변이 끈적끈적해서 장이 이렇게 밀착되어 있을 때 그렇게 딱딱함이 발생하거든요. 그래서 배꼽 삼 센티미터 이렇게 스스로 몸의 긴장을 빼세요. 마사지를 하고 있는 모든 순간에 내가 어디 과하게 어깨나 이런 데 힘을 주고 있지 않은지, 등에 나도 모르게 긴장이 들어가 있는지 아닌지 항상 확인하시고, 배에서 삼 센티미터 놓으시고 왼쪽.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, 어, 분수는 주무시기 전에 다 오 분씩 하는 거예요. 특히 가장 아픈 부위는 십 분 정도 해주시면 가장 좋습니다. 왜냐면 이 볼은 그만큼 말랑하기 때문에 오래 하고 있어도 그렇게 무리가 되지 않아요. 너무 딱딱한 걸로 푸실 땐 십 분씩 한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. 근데 말랑한 볼로 오히려 오래 하고 있으면 더 가장 깊은 속근육, 또 그 안에 장기, 건, 인대까지 많이 이완시켜줄 수 있습니다. 왼쪽 한 오 분 했다 치고 이제 배꼽에서 오른쪽 삼 센티미터 똑같이 해주시고, 이번에는 배꼽 아래로 삼 센티미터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왼쪽으로 풀어줄 건데, 여기는 장의 혈자리예요. 특히 직장, 항문과 연결되는 장이 끝나는 그 지점, 직장의 시작점입니다. 그래서 거길 대고 누워주시면 콕콕 쑤시는 통증도 많이 느껴지시고, 이 자리를 풀어주면 특히나 이제 쾌변에 아주 좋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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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체적으로 위장을 다 풀고 유착을 풀어줬고, 그 묵은 끈적한 멈춰져 있는 그런 변들도 많이 이제 움직여주고 녹여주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이 직장 자리를 풀어주시면 이제 쾌변으로 연결되는 것에 훌륭한 종착점이 되겠죠. 그래서 여기도 대고 스스로 항상 배꼽을 만지면서 찾아주세요. 삼 센티미터 아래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왼쪽으로 누워서 똑같이 깊이 들이쉬고 내쉬고 호흡하면서 적어도 삼 분 정도의 시간을 보내주세요. 이렇게 총 네 군데를 했죠. 마지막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부분은 장요근의 자리인데, 장요근이라 하면은 이 척추에 붙어서 골반을 이렇게 감싸서 뱀처럼 이렇게 척추, 척추 뒤에 붙어서 골반을 이렇게 감싸서 안쪽 허벅지 내전근에 붙는 근육입니다. 그래서, 음, 굉장히 중요, 이 척추와 골반과 허벅지를 잇는 가장 깊은 속근육 중에 하나예요. 이 장요근이, 음, 많이 굳어져 있고 활성화가 제대로 안 되어 있으면은 허리 통증으로 굉장히 많이 유발합니다. 그래서 이 배에 허리가 아픈데 허리만 풀어주는 게 아니라 이 앞쪽 위장이 안 좋으신 분들이 특히 허리가 굳어있는 경우도 많고요. 장기가 멈추면 그만큼 근육이 굳어요. 왜냐면 장기를 감싸고 있는 게 근육이기 때문에. 이 장요근의 혈자리 풀어주면은 가만히 대고 있으면 찌릿찌릿 찌릿찌릿 저릿저릿한 허리에서도 그런 통증과 풀림이 느껴지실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저도 자고 일어났을 때 요통이 많은 편인데 이 양쪽 혈자리가 어떻게 되냐면 배부터 이 장골이라고 해서 툭 튀어나온 앞에 골반뼈 있죠. 여기를 대각선으로 놓았을 때 딱 그 정 가운데가 장요근의 혈자리입니다. 그 두 군데를 양쪽을 제가 이 알람 시계를 항상 차고 자는데 알람을 십 분 맞춰놓고 대고 잠들었다가 진동이 오면은 깨서 <laughs> 반대쪽으로 대고 알람을 또 다시 십 분 맞춰놓고 자고 또 울리면은 빼고 잠들어, 잠들곤 해요. 그러면 아침에 일어날 때 요통이 거의 안 느껴집니다. 그렇게 옆으로 제대로 누우셔서 혹은 이렇게 누우셔서 배부터 여기 대각선으로 이으면 어느 정도 위치인지 그리고 꾹 눌러서 아픈 부위 정확히 대주셔야 돼요. 얘가 둔탁해 보이지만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느껴지는 통증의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. 확실히 아 여기야 싶은 느낌이 들 때가 있고 여기 맞나 싶게 별 느낌이 없을 때도 있고, 근데 분명히 많이 굳어있고 안 좋은데 느낌이 없을 때도 있어요. 엄청나게 아플 때도 있지만 그건 너무 굳어서 뭔가 볼의 위치를 잘못 두셨거나 혹은 너무 굳어서 안 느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안 느껴질지라도 하루에 적어도 십 분씩 이렇게 자기 전에 대고 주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기 바쁘다, 너무 피곤하다 하시는 분들께 하고 싶은 말은, 어, 그렇게 그냥 잠들어도 몸이 많이 굳어있고 힘든 상태, 힘든 상태라면 숙면을 취하기도 힘들 뿐더러, 어, 아침에 일어났을 때 시원한 모닝똥을 싸기도 굉장히 어렵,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부러라도 시간을 내서 볼 마사지를 해주시면서 주무시게 되면 저는 이게 몸을 충분히 하루 종일 돌보지 않았던 내 몸과 충분히 함께하는 시간이면서 이 볼을 대고 계속 가만히 호흡에 집중하고 내 몸을 느껴야 하잖아요. 그래서 동시에 명상의 효과도 저는 많이 보고 있습니다. 이걸 하면서. 그래서, 음, 거의 잠자는 것과 같은 충분한 아주 깊은 이완과 명상과 몸을 풀어주는 거 알아주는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게 이 볼 테라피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여러분도 주무시기 전에 제가 알려드린 이 여러, 여섯 군데를 오 분씩만 해도 삼십 분이 되고, 정말 깊은 마사지를 하고 싶다면 십 분씩 하면 한 시간이 되겠죠. 길, 어, 짧지 않은 시간이지만 전혀 아무런 힘을 들이지 않고 이 혈자리, 이 정확히 그 위치만 알아서 대주시면 충분한 이완이 되고 마사지가 되기 때문에 꼭 챙겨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